좋은 아침입니다. 레위기서 4장 13절에서 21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13절, 만일 이스라엘 온 회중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으나 스스로 깨닫지 못하다가, 14절 그 범한 죄를 깨달으면 회중은 수송아지를 속죄제로 드릴지니 그것을 회막 앞으로 끌어다가, 15절 회중의 장로들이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자, 이제 속죄제 두 번째로 온 백성이 부지 중에 그러니까 알지 못하는 중에 범한 죄를 깨달았을 때 드리는 속죄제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중에 부지 중에 어기고 있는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나서 깨달음이 왔을 때, 아, 내가 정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있었구나, 이것을 깨닫게 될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인데요. 여기서 먼저 한 가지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는요, 자신이 의식하지 못하고 있을 때조차도 죄를 범할 수 있는 존재이고요. 부지 중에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끼칠 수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알고 있는, 인식하고 있는 죄는 대해서는 죄가 없다라고 큰 소리 치고 그러면 진짜 죄가 없는 것처럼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부지 중에도 우리는 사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많은 경우에 가해자가 되어 있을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먼저는요, 우리가 욥처럼 부지 중에라도 죄를 범하여 하나님 욕되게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했던 이 욥의 자세도 가져야 하고요. 다윗처럼 하나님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면서 부지 중에 알지 못하는 죄가 있다고 하면 깨닫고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만약 그 죄를 깨닫게 되었다고 하면 즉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속죄의 제사를 드리는 행동을 통하여서 죄를 자백해야 합니다. 여러분, 정말 깨달음이 중요하고요. 또 자백이 중요합니다. 자, 백성 전체가 범죄하고 있던 죄에 대한 제사, 먼저 백성의 대표인 장로들이 수송아지의 머리에 안수를 하여서 죄를 전가시키고 나서는요, 그 다음 내용은 이제 대제사장의 그리고 또 제사장들의 이 그릇 범죄한 죄에 대한 것과 내용은 동일합니다. 16절부터 보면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은 그 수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17절 그 제사장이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휘장 앞에서 7번 뿌릴 것이요. 18절 또 그 피를 회막 안 여호와 앞에 있는 제단 뿔에 바르고 그 피 전부는 회막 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19절 그것의 기름은 다 떼어 제단 위에 불사르되. 이제 똑같은 내용이죠. 제사장이 이제 짐승을 잡고 나서 피를 가지고 와서 지성소 휘장을 향해서 7번 뿌리고요. 분향단에 내 뿔에 바르고요. 나와서는 번제단 밑에다가 모든 피를 쏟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물 중에서도 유일하게 기름 부위만 하나님 앞에 불태워 드리고는요. 나머지 부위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20절부터 나오죠. 그 송아지를 속죄제의 수송아지에게 한 것 같이 할 것이며 제사장이 그것으로 회중을 위하여 속죄한 즉 그들이 사함을 받으리라. 21절 그는 그 수송아지를 진영 밖으로 가져다가 첫 번 수송아지를 사름같이 불사를지니 이는 회중의 속죄제니라. 기름을 제외한 나머지 부위는 전부 진영 밖으로 가서 가죽과 똥까지 포함해서 전부를 불태워서 하나님의 죄에 대한 진노의 표시로 불태워서 없애버리라, 이렇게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좀 이제 한 가지 생각할 필요가 있는데요. 특별히 분향단, 아까 피를 내 뿔에 발랐던 분향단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해 보십시다. 분향단은 기도를 상징하는 곳이죠. 뿔은 또 힘, 능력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분향단에 내 뿔에 피를 바른 것은 백성 전체의 부지 중에 행한 죄를 사하기 위해서 강력하고 힘 있는 기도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피를 이제 전부 쏟아붓는 것은 예수의 피가 온 인류를 위해서 쏟아부어질 것을 상징하고 있는데요. 영문 밖에서 불태워진 또 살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진노를 걸머지시고 영문 밖으로 끌려나가 죽임을 당하실 것을, 골고다에서 죽임을 당하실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한 그 진노를 하나님의 진노를 다 걸머지시고 그의 피는 남김없이 우리를 위해서 쏟아 부어주셨고, 그의 육체는 진영 밖에서 정말 진노의 심판 가운데서 죽임을 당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 뜻대로 산다고 자부한다 할지라도 부지 중에도 죄를 범할 수 있으며 그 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함께 더럽혀질 수 있는 존재인 것을 고백합니다. 욥이 자기 자녀들이 혹시라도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을까 명수대로 제사를 드리던 그런 민감한 자세를 저희들에게도 허락하여 주시고, 다윗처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또 깨닫게 되면 즉시 자백하는 그런 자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모든 피를 쏟으시고 우리 때문에 진영 밖에서 하나님의 불타는 진노 아래에서 십자가에 죽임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시여, 당신이 우리의 속죄 제물이 되지 않았다고 하면 우리에게는 소망이 전혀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속죄 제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오늘도 죄를 멀리하며 주님께 감사하며 주께서 새롭게 열어주신 성결의 삶을 살아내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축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